안녕하세요, 지맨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맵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용계와 비슷한 레벨을 가진 피은읍지대와 사냥꾼의 계곡과 유사한 타노르의 협곡이 추가되었습니다. 먼저 피은읍지대인데요. 모든 몬스터가 암흑 속성이며 용계와 비슷한 레벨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레벨이 낮은 분들도 속성 저항 세트를 갖추고 있다면 반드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홀리시길의 경우 상아탑 2층이나 포자의 바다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맵에서도 주고 있으니 득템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현재 암흑 속성을 올려주는 아이템들이 많이 비싼 편인데요. 20%를 올려주는 언더월드 각반을 착용해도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일반 등급의 암흑의 반지만 착용했을 때입니다. 이번엔 수호반지까지 착용했을 때고요. 마지막으로 악마의 기합까지 전부 착용해 보았습니다. 속성 저항이 얼마나 중요한지 눈으로 보이시나요? 피은읍지대는 비싸게 팔리는 홀리시길과 바람의 수호반지, 인페르노링 등을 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사냥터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타노르의 협곡인데요. 이 맵의 경우 경험치를 많이 주는 편이며 실레노스들이 있는 부분과 암흑 속성 몬스터가 있는 성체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실레노스가 있는 곳인데요. 보상으로 얻는 아이템도 생각보다 괜찮기 때문에 바람의 수호반지가 있는 분들은 여기서 사냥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성체인데요. 녹템만 주는 회색 기사단을 제외하면 나머지 몬스터들은 경험치와 아이템을 괜찮게 주는 편입니다. 명중이 110이 넘고 속성 저항 세트가 있는 분들은 여기에서 사냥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제 속성 저항이 88%나 되기 때문에 선공 몬스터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잘 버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짧게 새롭게 추가된 맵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정리해보겠습니다. 득템을 노린다면 피은읍지대로, 경험치를 노린다면 타노르의 협곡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지맨이었습니다.